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신업 변호사입니다. 여러분, 전한길 강사가 워싱턴에 갔다는 소식 들으셨죠? 본인이 직접 인천공항에서 나 워싱턴 갑니다 라고 녹화를 떠가지고 그걸 저녁 때 방송을 했죠. 원래 이제 전한길 강사가 저녁에 생방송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대신에 미리 녹화해놨던 방송을 했는데요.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습니다. 그러니까 극비리에 사실 추진을 한 거죠. 그러니까 워싱턴 간다는 말을 전혀 바깥에 흘리지 않고 극비리에 워싱턴으로 간 겁니다. 자, 여기에 대해서 이제 왜 갔느냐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. 뭐 워싱턴에 취재를 하러 갔다. 다시 말하면 이재명과 트럼프의 회담을 취재하러 갔다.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그것이 목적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. 가는 차에 뭐 취재를 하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실제 그 떠난 시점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면 꼭 그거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나오는 얘기는, 그리고 전한길 강사가 공항에서 한 얘기에 따르면 본인이 지금 압박을 받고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특검이 언제 어떻게 출국 금지를 시키고 자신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들어오고 그리고 또 자신을 또 구속시킬지 모른다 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. 그것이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로 지금 전한길 강사는 상당히 많은 어떤 그 공포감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. 거기에는 어떤 근거가 있겠죠. 자신만이 아는. 지금 그러잖아도 내란 방조니 어쩌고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지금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더군다나 또 일부 유튜버가 또 지금 제기한 그런 어떤 서부장 법원에 대한 의혹 같은 거, 또 그런 것들도 엄청난 부담이 됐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. 어쨌든 간에 전한길 강사가 전격적으로 워싱턴 행을 했다. 근데 나오는 얘기는 지금 보도에 의하면 전한길 강사가 윤 대통령의 인권 유린 사항을 알리겠다라고 말했다는 겁니다. 그렇습니다. 제가 그 방송을 봐도 뭐 그렇게 정확하게 뭐 워딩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생각을 표출을 했죠. 그러니까 미국에 가서 방송을 계속 하겠다. 여기다가는 유튜브 방송도 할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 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미국으로 간 거는 거기서 방송을 하면서 여기서 했던 것과 같이 지금 전한길 강사가 지금 윤 대통령 상황, 그 다음에 또 여기서 계속했던 것이 이제 부정선거 의혹 아닙니까? 그 상황, 이런 것들을 알리겠다. 그리고 국제사회에 알리는 방법이 바로 국내에서 활동하는 것보다는 바깥에 나가서 그런 활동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, 이렇게 생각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도대체 전한길 강사는 왜 이재명과 트럼프의 지금 정상회담이 있는 그 시기에 극비리에 출국을 했을까? 출국 금지를 굉장히 걱정한 것 같습니다. 출국 금지를 굉장히 걱정한 것 같다. 그래서 여기서 못 나가게 되면 결국 방송까지도 못하게 되고 압수수색을 받거나 내지는 또 구금이 되는 상황을 걱정한 것 같은데요. 과연 그러면 그럴 만한 상황이 있었는가? 그거는 우리가 알기에는 없죠. 전한길 강사는 윤석열 대통령의 그 계엄 선포가 있고 나서도 한참 후에 활동을 시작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계엄은 12월 3일 아니었습니까? 작년에. 그런데 전한길 강사의 활동은 윤 대통령이 체포가 되고 그 다음 달, 올해 1월이죠. 그 후에 이걸로 생각이 되는데, 그것도 그렇고 서부장 법원을 또 그쪽에 연관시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그거 역시 전한길 강사와 뭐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 활동 시점으로 봐도 잘 안 맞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그렇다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내란 혐의로 고발이 돼 있죠. 전한길 강사가. 그리고 이런저런 어떤 뭐 혐의로 또 뭐 명예훼손 등등 고발이 돼 있는데 그것이 지금 특검이 하는 걸로 봐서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다. 그런 의심을 하고 그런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. 실제 인천공항에서 얘기한 걸 봐도 특검을 상당히 경계하고 믿을 수 없다고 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법과 원칙에 따라서만 한다면 크게 자기가 뭐 죄 지은 게 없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지만 지금 특검은 그런 어떤 정상적인 그런 검찰이 아니다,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전한길 강사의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고 보기 어려운 것이 특검이 하는 거 보면은 정말 저래도 되나 할 정도로 그런 무리한 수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이번에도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이재명한테도 불똥이 튀기는 게 특검이 오산 공공의제를 압수수색을 하질 않나, 그 다음에 교회와 방송국을 압수수색을 하지 않나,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좀 이례적이고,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좀 저 필요성이 있나, 그리고 또 필요성이 있다 하더라도 저렇게까지 또 극악스럽게 할 필요가 있나, 저렇게 안 하고도 얼마든지 또 수사가 가능하지 않냐, 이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쪽에서는 특검을 결국 민주당이 지휘하면서 민주당의 눈치를 보느냐고 특검이 저렇게 하는 거냐, 뭐 그런 얘기가 있는가 하면, 거꾸로 특검이 너무 오버를 해가지고서 당에서도 오히려 곤혹스러워하는 거 아니냐. 이재명 같은 경우 특검이 저렇게 하면 그 부담은 이재명한테 가거든요. 결국은 정권 탄압으로 보고 인권 유린으로 보고 그렇게 되면 그 부담이 특검한테도 가겠지만 이재명한테 온단 말이죠. 그래서 이재명조차도 일단 특검을 갖다가 임명을 해놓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통제가 안 되는 거 아니냐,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트럼프가 말이죠, 이재명 옆에 놓고 나서 그 한국의 특검 미친 거 아니냐, 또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잭 스미스처럼 미친 거 아니냐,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, 그 민주당의 인사가 이제 잭 스미스인데요. 거기가 이제 조금 그런 잘못된 수사를 했다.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특검이 트럼프를 수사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그 특검의 수사가 잘못된 것이라는 생각을 이제 트럼프는 하고 있는데, 거기서 바로 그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한국의 특검이 미친 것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하죠. 그러니까 거기 이제 트럼프 측 인사들이 쭉 와 있었으니까 마크 루비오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폭소를 터뜨렸죠. 자, 그래서 어쨌든 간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특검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그 미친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단 말이죠. 그게 결국은 교회를 압수수색했다, 그 다음에 또 방송국을 압수수색했다라는 얘기를 또 들은 거죠. 그것뿐만 아니라 특검이 하고 있는 아마 윤석열 대통령 구치소에서의 강제 인치 뭐 이런 얘기도 듣지 않았을까, 뭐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. 자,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특검 때문에 이재명이 상당히 점수를 잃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된 겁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은 계속해서 지금 뭐 또 김건희 여사 특검을 뭐 20명을 늘리네 어쩌고 그러면서 계속 뭐 브레이크 없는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이제 무서운 거예요. 그러니까 정권에서도 특검을 갖다 만들면 아주 그 정당하게 바르게 자기 통제가 가능하면서 수사를 할 거로 생각하지만, 결국 이제 사냥개를 풀어놓으면 그 사냥개가 고기 맛을 보면 말이죠. 통제가 안 되는 것과 같은 이치로 이제 특검에 의해서 오히려 이재명 정권마저도 이 특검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냐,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이 특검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? 어쨌든 간에 트럼프는 한국의 특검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인식을 드러내면서 지금 그 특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라는 얘기는 결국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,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, 이런 것들에 대한 또 불만일 수도 있겠죠. 그렇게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여러분들께서 오늘 일찍부터 이재명과 트럼프, 트럼프와 이재명, 지금 이 회담 얘기를 들으셨는데, 사실은 회담이 끝난 후에 시원한 얘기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. 왜 그런지를 지금 모르겠는데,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? 뭐 관세는 어떻게 하기로 했고, 그다음 소고기와 쌀은 어떻게 하기로 했고, 3,500달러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투자했고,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, 그냥 뭐 원칙적으로 했던 그 원한대로 한다, 그 얘기만 했을 뿐, 그 다음에 얘기가 안 나온단 말입니다. 뭔가 협상이 삐걱거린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자, 어쨌든 그런 가운데 이런 상황에서 전한길은 워싱턴으로 향했습니다. 전한길이 이제 워싱턴에 가면은 아마 모스탄들과 같이 활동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9월 13일인가요? 그때 이제 모스탄이 중대 어떤 그 발표를 하겠다, 중대 선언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 그리고 거기에 이제 다른 그 보수주의 인사들도 참석을 한다 이런 얘기인데, 글쎄요. 거기서도 이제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 인권 상황을 계속해서 알리는 거죠. 지금 윤 대통령이 이렇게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. 김건희 여사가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. 근데 감옥에 갇힌 이유는 정치 보복 때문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한국에서는 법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민주주의도 무너졌습니다. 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그런 정치 활동을 한다면 전한길 씨가 말이죠. 그러면 또 미국에서의 반향을 일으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미국도 말이죠. 이 한인 사이가 반으로 나눠져 가지고 뭐 진보 또 보수 어쩌고 하는데, 그런데 또 어떤 경우는 지지부진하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 이 구속 후에 이 한인 보수단체가 똘똘 뭉쳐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석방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한길 강사가 간 거는 여기서 탄압을 받으면서 유튜브도 못하고 또 신문도 제대로 뭐 발행하지 못하고 그렇게 또 당할 경우를 대비해서 나는 쉽게 당하지 않겠다 이런 뜻으로 중국으로 건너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간에 갔으니까 돌아올 때까지 이제 건강하게 그러면서 자신이 이제 뭐 계속해서 자기 이제 언론이라고 말을 하잖아요. 그럼 언론인은 진실을 보도해야 될 책임이 있죠. 그리고 정의를 추구해야 될 책임이 있죠. 그러니까 진실과 정의의 편에서 그야말로 이 상황을 지금 이 특검 상황이라든지 또 재판 상황을 알려주실 것을 또 바라겠습니다. 하여튼 전한길 강사 이번에 이제 혜성같이 나타나 가지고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전한길 강사가 워싱턴으로 갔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강신업TV입니다.